어, 시작은요, 사실은 저희 커플이 되게 결혼을 어렵게 했어요. 그래서 그때 하나님 결혼시켜 주시면 아, 제가 결혼예비학교 섬기겠습니다. 이제 그때 저희 결혼을 도와주셨던 분이 계셨어요. 그 목사님이 어, 주일 사역이 굉장히 피곤하실 텐데 주일날 저녁마다 저희를 비롯해서 이제 새 커플을 부르셔서 어, 제 기억으로는 한 십, 십이 주, 십삼 주를 매 주일 저녁마다 결혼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사실은 결혼에 대해서 자신도 없었고 진행도 못했는데 음, 결혼을 진행할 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때 이제 결혼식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결혼 생활에 대하여서 어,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배우면서 야, 너무 몰랐구나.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하나님 어, 하게 해주신다면 어, 이거를 해서 젊은이들 돕겠습니다라는 서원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음, 결혼을 앞두고 있는 청년들에게 아주 자그마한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결혼 예비학교를 열려고 합니다. 아, 예를 들면 뭐 잘 싸우고 잘 화해하는 <laughs> 법 이런 거예요. 안 싸울 수는 없는데 아, 대부분 그 우리 이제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이런 책들은 참 많이들 읽고 서로 확인을 했는데 동일한 저자가 쓴 다섯 가지 사과의 언어라는 책도 있어요. 제가 결혼예비학교 필독서 중에 하나인데 어, 잘 싸우고 또 대화하는 법, 법들도 사실 연애 때는 서로가 잘 이렇게 포기를 하니까 좋은데 결혼하면 이제 목숨을 걸고 싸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미리 싸우게 하고 갈등을 푸는 법을 알려주는 것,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에 이제 실제적인 팁을 주는 거죠. 그리고 어, 결혼했을 때 가정의 예산을 세우는 거 어떡한지, 또 어, 각자 돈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데이트 기간에 한 번도 확인하지 않고 결혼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결혼식 준비보다는 결혼 생활을 준비하는 걸 돕고자, 그리고 신앙이 있는 분들이 결혼하더라도 겨, 그러니까 가정 예배의 전통을 세우는 것도 되게 이것도 새로운 거거든요. 같이 섬길 교회를 찾는 것부터 시작해서 어, 다른 것들을 좀 이렇게 조율해주는 일종의 예비 과정입니다. 예방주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결혼하고 싶은데 어, 뭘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거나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이 맞을까라고 하는 <laughs> 그런 이제 그런 어, 질문 가운데 있는 커플들, 그리고 실제로 결혼 날짜를 받아놓은 커플들, 그리고 이 과정을 안 하고 이미 결혼하신 젊은 부부들까지가 다 포함이 됩니다. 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결혼을 처음 디자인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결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고 뭐라고 어, 어떤 성경적인 원리를 예비하셨는지를 배우는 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성경적인 가정의 기초를 놓기 원하는 커플들은 다 추천합니다.
아, 예. 원래는 다 모여서 같이 뜨겁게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또 강의도 듣고 토론도 하는 것을 저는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그동안 그렇게 해왔고요. 근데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못해서 아, 저희가 이제 강의를 이제 미리 녹화를 하고 그 강의를 커플들이 보게, 보고 와야 됩니다. 그래서 내주신 과제들을 해오고 이제 저희가 온라인상으로 줌으로 접속을 해서 거기서 이제 실제적인 토론과 대화와 질문과 답을 하게 되죠. 아, 그 시간도 되게 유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이 모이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강의나 어떤 것들이 주로 어떤 것들을 더 알고 싶은지를 이렇게 뵙고 질문을 듣고 아, 그것들을 또 준비하는 실제적인 과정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또 분위기가 좋아지면 같이 이렇게 캠프도 가가지고 내적 치유 캠프 같은 것도 하루 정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하여튼 초청합니다. <laughs>
흙으로 빚으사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시고 심히 좋았더라. 세상.